안녕하십니까. 툴벨트 연구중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JUPITER 16볼트 임펙드릴의 후크걸이가 완성됐다 하는 내용을 전하러 왔습니다. 이 제품은 고객께서 후크걸이를 달아달라고 저에게 제품을 지난주 금요일 날 보내왔는데 오늘 월요일 날 완성이 돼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역시 로고창 넓게 잘 뚫려 있고요. 여기 타지마 홀더용, 그 다음에 후크걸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이 제품의 장점을 보면은 국내 브랜드인 아임삭 14.4V, 계양 16.8V의 배터리와 서로 호환이 되는 것입니다. 작동 이상 없이 잘 되고요. 또 생각보다 그 wobble 현상도 괜찮은 것 같고, 요 안쪽에 보면은 비트를 끼울 때 베어링이 3개씩, 잘 보이진 않지만 3개씩 달려 있어서 상당히 그 가격 대비 내구성도 있는 것 같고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자, 원래 임팩에서 그 탈거했던 나사는 나사선 길이만 약 12mm 였었는데 지금 여기 바뀐 거는 19mm, 요 지지대 높이, 그 다음에 스탠판 두께까지 포함해서 19mm가 딱 맞아서 19mm 짜리로 결합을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. 곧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